화폐 금융정책. 일 번 금융당국은 항상 이자율과 통화량을 동시에 안정화시킬 수가 있다. 이건 전통적인 사례의 문제인데요. 화폐시장에서 세로축을 이자율로 두고 수직으로 P분의 엠에스, 우하향하는 L, 와이알 이렇게 설정한다고 할 때 뭐 Y가 증가하든지 외생적인 화폐 수요가 발생한다든지 이렇게 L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는 충격이 발생한다면 통화량을 일정하게 안정화시키면은 보시는 것처럼 균형은 위로 이자율의 상승이 발생해야 되는 것이고, 이자율을 일정하게 고수하고 싶다라면은 P분의 엠에스를 오른쪽으로 늘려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통화량을 늘려줘야 된다라고 합니다. 둘을 동시에 안정화시킬 수는 없다라는 이 사실 자체가 시험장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죠. 이 번 통화론자는 적극적인 통화정책을 주장한다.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 케이 퍼센트 룰이라는 개념이 있죠. 이 케이 퍼센트 룰, 이 경제의 인플레이션을 유발시킨 건 무분별한 통화정책이기 때문에 통화당국은 항상 안정적으로 일정하게 통화량을 증가시키는 준칙정책을 펼쳐야 되겠다. 틀렸습니다. 삼 번 통화정책의 이자율 경로에 의하면 통화량의 증가가 금융시장의 신용차입 조건을 완화시켜서 실물경제에 영향을 미친다. 이상한데요. 어, 이 신용차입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온 이상은 얘는 신용중시 견해입니다. 신용견해, 신용경로, 뭐 신용중시 경로이고요. 이자율 경로는 돈을 뿌렸기 때문에 채권의 수요가 늘어서 어, 채권 주는 가격은 그대로인데 채권 수요가 늘면 채권 가격이 오르잖아요. 가격은 올랐는데 주는 금액은 똑같습니다. 수익률이 떨어졌고 연쇄적으로 이제 시장의 이자율이 떨어지면서 투자가 올라가는 그런 충격을 말해요. 그래서 완전 엉뚱한 소리가 되었고요. 어, 얘는 이천십팔 년도 씨피에이에 등장했던 선지입니다. 사 번 불황시 은행의 레버리지는 하락한다. 레버리지는 경기 순행성을 갖기 때문에 맞습니다. 레버리지는 일반적으로 경기 순행성을 갖거든요. 은행은 레버리지를 하락시키게 되고 이는 경기 침체를 가속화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레버리지라는 개념 자체가 여기저기서 단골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 그 자산이 있고 자본이 있는데요. 자산이라는 것은 자기 자본과 부채의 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은 예를 들어서 은행 주가가 하락했어요. 은행 주가가 떨어지면은 자기 자본 떨어졌죠. 그 다음에 여기도 떨어졌죠. 둘 다 떨어지는데 어, 전체적으로는 비율만 따지면 분모의 하락률이 더 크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제 레버리지가 올라가게 돼요. 레버리지가 이제 경기 침체기에는 레버리지가 상승하는 충격이 발생하게 되는데, 레버리지 자체는 경기 순응성을 갖기 때문에 이게 상승하게 되면 레버리지를 다시 내려야 됩니다. 레버리지를 내리기 위해서는 이미 발생한 요걸 건드리는 게 아니고 부채를 줄여줘야 되겠죠. 따라서 이제 빚을 줄이는 거예요. 빌려주는 거를 더 이제 억제시키는 거예요. 따라서 이 은행들이 대출을 억제시키면서 경기 침체가 가속화될 수 있다. 경기 침체 가속화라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은행의 이런 레버리지 이론 자체가 금융 가속기의 역할을 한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 번 BIS 자기자본 비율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BIS 자기자본 비율은 그 이제 위험한 것들을 많이 빌려주고 있잖아요. 위험 가중치, 은행의 대출 요거 그것분의 자기자본의 비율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BIS 자기자본 비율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요게 이제 보통 스위스 바젤의 국제결제은행에서 팔 퍼센트 정도 이상은 돼야 돼요 라고 권고를 하고, 어, 우리 중앙은행은 이를 받아들여서 민간들에게 그 정도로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규모를 이제 잘 조절을 하고 있어요. 자, 이자율이 하락하게 되면 이제 기업들은 투자하는 게 조금 더 좀 마음이 편하죠. 대출도 좀 괜찮고 내 돈을 입금해봤자 얻을 수 있는 소득도 줄어들기 때문에 투자가 증가하게 되는데, 그럼 대출을 받으러 가야 되는데 그 일반 대출이 위험 가중치로 이제 분모에 적용되는 걸 되게 세게 해줘요. 따라서 여기가 많이 증가하면은 전체가 팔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질 수 있다 보니 은행들이 어, 일반적인 기업 대출을 꺼리는 현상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자율이 떨어져서 은행에 찾아갔는데 이거 뭐 대출을 안 해줘요. 그러면 투자의 증대가 억제될 수 있는 것이죠. 육 번 우리나라에는 매년 물가 안정 목표를 설정한다. 그러면 되겠습니까? 어, 우리나라는 물가 안정 목표 삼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정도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국가입니다. 어, 이제 틀렸고요. 이천십육 년도 씨피에이 문제였고요. 칠 번 우리나라 물가 안정 목표제의 기준은 지디피 디플레이터가 아니라 소비자 물가지수죠. 이천이십 년도 씨피에이 기출로 출제가 되었던 내용이었습니다.